안녕하세요. 지우채연입니다. 우리 지우채연 어디 갈게요?
안녕하세요. 지우채연의 채연입니다.
아, 채연이 왜 또 나왔어요?
오늘 나옹이의 초코는 이걸 먹어볼 거예요.
아, 오늘은 우유,
여기에 이런 띠부실도 들어있대요.
아, 우유,
한번 구워야 되는
네, 데워야 되는데, 그 전에 이 포켓몬 스파게티에 세상에 여기에도 예쁜 스티커가 있대요.
이런 스티커.
네, 그래서 요 스티커 여기 뭔가 있거든요. 이거 4,500원이고 우리 세븐일레븐 여기 가면은 편의점 가면 만날 수 있어요. 자, 채연이가 뜯어서 무슨 스티커가 나오는지 보여주고,
네. 어떻게 뜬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뜯었어요. 으쌰.
제가 뜯을게요.
네, 뜯어주세요. 맞아.
오, 띠부실 같은 거.
그건 안에 들어있어요. 이걸 다 벗겨내야 돼요.
아, 못하겠어요.
아, 그래요?
너무 딱딱해요. 여기까지.
피카츄는 안 뜯기게 잘 해볼게요. 으쌰, 샤라.
여기가 아니니까. 아, 제가 할게요.
네, 여기, 네, 그거 뚜껑을 열어야 돼요.
여기가 열리는데요. 여기. 딱,
어, 짜라라.
저런. 팬텀!
어머, 벌써 보인대요. 어디에 있는 거예요?
팬텀이에요. 밖에.
아, 밖에 있었군요. 이거는 스파게티여가지고, 팬텀 보이네요.
팬텀. 팬텀.
우와. 스파게티, 토마토 스파게티랑요. 위에 체다 치즈도 있고 너겟도 올라간 거예요.
웬 팬텀이 들어있을까?
그러니까요. 이거 팬텀 스티커 나오는 대로 좀 보여주세요. 봅시다, 팬텀.
귀여워요.
우리 팬텀도 좋아하는데.
너무 귀여워요.
한번 보여주세요. 어머, 팬텀이가 메롱메롱 메롱메롱 하고 있네요. 이렇게 예쁜 우리 포켓몬 스파게티를 사와봤어요. 데워야지 먹을 수 있으니까 엄마가 데워서 우유랑 밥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그럼 채연이 인사해 줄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